안녕하세요. 오늘 집콕놀이는 애벌레를 만들어 볼 거예요. 바로 종이컵 애벌레 만들기 놀이인데요. 오늘은 종이컵을 이용해서 애벌레의 움직임을 탐색해보고 곤충에 대한 관심을 갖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럼 준비물을 소개해 볼게요. 종이컵 여섯 개, 송곳, 실, 테이프가 필요해요. 먼저 종이컵의 가운데를 송곳으로 뚫어주세요. 송곳을 사용하실 때는 조심조심 조심하세요. 자, 이번엔 종이컵 안쪽에 실을 넣어서, 구멍에 실을 넣어서 실이 빠지지 않도록 매듭을 지어주세요. 매듭을 지어서 다시 아래로 잡아당긴 다음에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나머지 종이컵은 간격을 두고 실을 연결해주세요. 모두 연결이 됐어요. 이제 위에서 실을 잡아당기면 짜잔! 애벌레가 나오고 있어요. 애벌레 완성! 어디를 기어갈까요? 꾸물꾸물. 애벌레는 자라서 어떤 곤충이 될까요? 우리 아이들과 함께 애벌레의 먹이와 생활에 대해서도 이야기 나누어 보시고 애벌레를 몸으로도 표현하며 즐거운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